네. 아볼로가 에베소에서 브리스길라하고 아굴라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대해 정확하게 그 가르침을 받은 후에 아가야 지방의 수도인 고린도로 가서 복음을 전할 때였습니다. 그때 바울은 이 갈라디아 지방과 브루기아 지방을 거쳐서 에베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갈라디아 지방이 어디냐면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요 지역이 갈라디아 지방이고, 브루기아 지방이 어디냐면 라오디게아, 골로새 요 지방이 또 브루기아 지방입니다. 이제 거기서 에베소에 도착하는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게 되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하게 모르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보면 반쪽짜리, 아볼로랑 같은 그런 반쪽짜리 그리스도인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요한의 세례, 즉 회개의 세례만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에게 그 요한의 세례에 관한 그 진짜 그 의미, 그 정확한 의미하고 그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 핵심을 올바르게 알려준 거예요. 그게 어디 나오냐면 4절에 나와요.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보면서 뭐예요? 요한의 세례는 누구를 기다리는 세례요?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세례임을 정확하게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그 메시지의 핵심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5절에 보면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라고 나와요. 그 사람들은 무슨 세례를 받았어요? 그 전에 요한의 세례를 미리 받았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되니까 궁금증이 좀 생기죠. 야, 아볼로는 왜 세례 또 안 받았어? 아볼로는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가 없는데 이 사람들은 왜 또 세례를 받은 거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야, 세례를 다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세례의 의미가 뭐냐면, 자, 세례의 의미는 뭐예요? 내가 사람들한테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공표하는 거예요. 공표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널리 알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요한의 세례를 받았던, 예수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던 세례는 한 번이면 족하는 거예요. 예? 그 세례를 받았는데 만약 뭐 침례교회에서 침례를 받았다고 해서 뭐 장로교회면 장로교회 세례를 또 받아야 돼요. 이게 아니에요. 한 번으로 원래 끝나는 거예요. 왜? 공표하는 거니까. 나 이제부터 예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발표하는 자리인데, 이 사람들이 왜 다시 세례를 받았냐 하면은, 왜 바울의 그런 가르침을 듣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냐? 그는 절대적으로 필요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이 세례 요한의 그 세례를 받았을 때 그 의미를 제대로 알고 받았어요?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받은 거야. 그냥 좋다고 그래서 그냥 받은 거야. 그 세례 받은 사람 중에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냥 사람들 다 받으니까 그냥 어쩔결에 제대로 그 세례의 의미도 모르고 그냥 휩쓸려서 세례 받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세례를 받으려면 1년 동안 세례 교육을 받았어요. 근데 요즘은 몇 번 받아? 뭐 짧으면 한두 번, 어? 뭐 어쩔 때는 한 15분 정도만 면담하고 세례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응? 그렇게 세례가 제대로 세례의 의미를 전달하지 못하고 세례를 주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듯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세례의 의미를 제대로 모르고 세례를 받았던 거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의미를 제대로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제대로 세례를 받고 싶다라는 이런 의지를 가지고 자발적 의사에 따라서 세례를 받은 겁니다. 이게 목사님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 좀 비슷한 경험이에요. 예전에는 그 유아 세례, 그러니까 어린이들은 성찬에 유아 세례를 받았더라 그래도 성찬에 참여하지 못했어. 우리 이렇게 포도주하고 빵하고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 성찬에 참여하지 못했어요. 애들은 안 줬단 말이야. 근데 어린 나이에 먹고 싶은 거야. <laughs> 참여하고 싶은데 안 해줘. 애라고 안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14살 정도, 만 14살이 돼서 입교를 해야지만 그때서부터는 그 빵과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만 14살에 하면은 지금으로 하면 한 중2 정도 되는. 그렇죠? 근데 목사님은 좀 학교 일찍 들어가가지고 중3이나 돼야지, 어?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아, 나는 당장 먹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카톨릭은 주는 거야. 세례를 받으면 유아세례를 받은 사람은 무조건 주는 거야. 근데 아, 올커니 이제 카톨릭 가서 세례를 받고 그걸 먹어야겠다 딱 갔는데, 아니 생일에 딱 걸려가지고 유아세례를 받으면 안 된대. 성인 세례를 받아야지만 먹을 수 있대. 근데 딱 따져보니까 그때가 목사님이 중1이었거든요. 2년 더 기다려야 되잖아. 중3까지. 아이, 그러면 여기서 세례를 받고 먹어보자. 응? 그리고 옛날에는 교회에서는 1년에 한두 번, 뭐 한 많아야 한 4번 정도밖에 성찬식을 안 했어요. 근데 그 카톨릭에서는 매주마다 주는 거야. 포도주는 안 줘. 포도주는 흘릴까봐 안 주고 <laughs> 이렇게 전병을 줘요. 조그만 전병을 줘요.
응? 그러면 나도 저걸 받아 먹어야지. 왜냐면 이거를 주님의 몸이라고 했거든. 그래서 야, 저걸 먹으면 나도 거룩해지겠구나. 뭔가 나에게 커다란 변화가 생길 거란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걸 꼭 먹어야겠다. 그래가지고 그 명동 성당으로 갔어. <laughs> 이왕이면 큰 데를 가자. 그래서 명동 성당에 가서 새신자반을 딱 들어가는데 애들 새신자반은 없는 거야. 다 어른 새신자반이야. 그래가지고 중1 때 어른 새신자반에 들어가가지고 그 교육을 받은 거예요. 교육을 받아가지고 많은 사람이 뭐 있어. 거기 있는 사람밖에 모르지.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세례 문답도 그냥 잘 모르고 그냥 그 교육 받아가지고 어쨌거나 해가지고 딱 세례를 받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천주교에서는 영세라고 하는데 그걸 받아가지고 탁 받아서 먹었거든. 주님의 몸 해가지고 딱 받아 먹었는데 받아 먹으면 나 안에 뭔가 커다란 변화가 생길 것 같은 그런 기대감으로 딱 가서 딱 먹었는데 변화가 있었을까요? <laughs> 없어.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때 그 어린 마음에 아, 이거 양이 너무 적어서 그런가? <laughs> 얼마나 많이 먹어야지 좀 변화가 되려나? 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거 왜 조금씩 줄까? 이왕이면 좀 많이씩 주면은 좀 변화가 크게 될 텐데. 그러면 신부는 이따만한 거 먹더라고. 이따만한 거 주면서 먹어요. 그런데 우리는 요만한 거 주니까 야, 이래서 누구는 큰 거 먹고 이건 좀 너무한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사실 그거 먹는다고 해서 변화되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 교육이 그게 막 주님의 진짜 몸인 것처럼 몸이 이렇게 현실하는 것처럼 이제 카톨릭은 또 교육을 하고 또 교회에서도 이렇게 그 성찬식에 대한 교육이 이렇게 애들한테는 그렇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잘 모르는 와중에 한 번 더 <laughs> 그렇게 세례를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야, 이제 뭔가 새롭게 변화되고 싶은데 받고 싶은 거야, 세례를. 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고 다시 한번 그 믿음에 대한 공포를 하고 싶어서 세례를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바울이 그 후 이제 안수를 하는 거예요. 안수. 안수는 이렇게 손을 얹어 놓는 걸 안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안수를 하자 이제 성령이 임해서 이제 방언하고 예언을 하게 되는 거예요. 방언하고 있는데 이게 다 그러면 이 안수란 무엇인가? 안수는 손을 얹는 거라고 했죠. 우리가 안수 기도도 이렇게 안수해놓고 기도를 하잖아요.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안수라는 것은 전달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예요. 전달. 이렇게 안수하면 이게 전달하는 건데 첫 번째 뭘 전달하냐면 복의 전달이에요. 복의 전달. 대표적인 예가 이제 야곱이 요셉의 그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을 탁 하죠. 그런 그 축복하는 그 모습. 그래서 복을 전해주는 거고, 예수님께서도 어린아이들에게 축복해 주는 게 마가복음 19장에, 마태복음 19장에 나와요. 이렇게 어린아이들 데리고 어린아이들 불러가지고 축복해 주시는 게 나와요. 안수에서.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구약에서 제사를 지낼 때, 제물을 바칠 때 그 제물한테 그 소나 양에게 안수를 해요. 안수. 뭐냐면 내 죄와 허물을 전가하는 거야. 죄를 전달하는 거야. 죄와 허물을. 나 대신 누가 죽어? 그 제물이 그 죄값을 치는 거야. 내가 죽어야 되지만 내가 죽는 대신 누가 죽어? 그 제물이 죽는 거야. 그 제물이. 예전에 예수님 오기 전이니까 그 제물이 대신 죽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우리를 위해 그 영원한 희생 제물이 되시고 난 이후에는 이게 사라졌어. 더 이상 이렇게 줄 필요가 없는 거야. 죄를 전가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맡기기만 하면 이미 내 죄는 예수님께서 다 그 죄값을 치러줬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그 죄값을 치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능력의 전달이에요. 능력의 전달. 오늘 보면 오늘 능력에도 있지만 그 예수님께서 예전에 보면 마가복음 8장에 보면은 그 맹인의 눈에 안수해서 탁 치유하는 장면이 나와요. 눈을 탁 치유해 주는 말이에요. 그만큼 뭐예요? 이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이렇게 전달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치유. 그러니까 치유라고 보면 돼요. 능력의 전달이라면 치유해 주는 거. 안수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안수받고 막 몸 낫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치유를 하는 그런 능력도 있어요. 그 능력의 전달을 하는 거고, 네 번째가 뭐냐면 그 은사의 전달이야. 오늘 말씀에 있는 그 성령이 임하시니까 어때요? 성령의 은사인 방언하고 뭘 하게 돼? 예언을 하게 돼. 이 은사의 성령의 은사가 전달이 되는 거야. 그리고 다섯 번째가 뭐냐면 직분의 전달이에요. 직분. 이제 목사나 아니면 그 장로, 권사가 될 때 이렇게 안수를 해요. 안수를 하면서 그 직분을 전달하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성령의 그냥 교회에서 그냥 야, 너 이거 그냥 이래라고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은사로서 그 직분을 받고 감당할 수 있게 그런 권리하고 뭘까지 줘? 능력을 주는 거야. 권리와 능력을 주는 거야. 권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그 권리와 능력을 주는 행위를 또 이렇게 전달하는, 안수를 통해 전달하는 행위를 해요. 이렇게 다섯 가지, 정리하자면 다섯 가지 전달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이게 보면은 이 안수라는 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안수라는 것은 내가 가진 능력을 주는 게 아니야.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이 탁 줘가지고 주는 게 아니라 뭐요? 하나님의 것을 전달하고 전해주는 그런 행위예요. 안수라는 것은.
다 안수기도 한다고 해서 그 어떤 뭐 치유의 능력을 가진 목사님이 자기 능력을 발휘해서 막 안수기도를 통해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낫게 해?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을 통해 그 권사님이나 그런 사람을 통해서 능력을 주시는 거야. 능력이 그냥 통로야. 매개체란 말이야. 그러니까 목사님이 안수기도해서 막 낫다고 그래서 그게 목사님 능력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 성령님이 능력 있는 거야. 성령님께서 주신 능력을 나를 통해서 발현하는 거야. 그 사람에게 주는 그런 행위예요. 그게 바로 안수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디모데전서에서는 5장 21절에서 22절에서는 안수를 뭐라고요? 신중하게 하도록 주의를 주고 있어. 안수를 그냥 아무한테나 막 하지 말라는 거야. 왜? 그럼으로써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만큼 안수라는 것은 내 거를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것을 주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준에 따라서 내가 엄중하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런 기준들이 어디에 나오냐? 성경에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뭐 좀 더 심도 있게 얘기하기로 하고, 이렇게 이 세례와 이 성령을 받은 이 사람들이 몇 명쯤 됐다고 나오냐면 7절에 12명쯤 됐다고. 12명쯤. 사람도 한두 명이 아니네. 12명쯤 됐는데 이제 그 후에 이제 바울이 회당에서 몇 개월 동안? 3개월 동안 쉬지 않고 전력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사람들을 설득하고 토론하면서 담대하게 설교하기 시작해요. 왜? 에베소에서 예전에 어떻게 했어? 바울한테 야, 이거 좀 얘기 좀 더 해달라고 했잖아. 그래서 진짜 3개월 동안 열과 성의를 다해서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토론하고 궁금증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답변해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9절에 보면 그 가운데 몇몇 사람들은 이제 마음이 완고해진 거예요. 자신들의 고정관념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건 고정관념 있잖아요. 그 고정관념이 깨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말을 들어보니까 이건 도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믿으려 하지 않고 공고편하게 사람들한테 그 반대라는 거야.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헐뜯기 시작하는 거예요. 헐뜯고 비난하고 막 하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을 이제 들으려는 사람한테 잘 전달을 해야 되는데 옆에서 막 자꾸 방해해봐. 떠들고 막 방해하고 막 난리치고 해봐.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겠어요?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야, 이 사람들이 적대감이 너무나 심하구나. 더 이상 이 회당에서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후에 제자들을 데리고 떠나서 따로 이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로 장소를 옮겨서 그곳에서 이제 제자들을 가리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몇몇 사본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오전 11시부터 4시까지, 오후 4시까지 가르쳤다고 해요. 오전 11시부터 4시까지 가르쳤다는 게 뭐냐면 이건 당시 오후 휴게 시간이야. 지금처럼 이렇게 더웠나 봐. <laughs> 날씨가 이렇게 더워가지고 도저히 일하기 힘들었나 봐. 그래서 이렇게 휴게 시간을 이용해서, 노동 시간을 피해서 휴게 시간을 이용해서 말씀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런 건 이게 뭐냐면 사람들 생업에 방해되지 않도록 배려해서 이곳에서 몇 년간 가르쳐요? 2년 동안 가르쳤다고 해요. 야, 이렇게 2년 동안 가르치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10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야, 이게 뭐예요? 이 사역을 통해서, 이 2년 동안 이렇게 가르친 이 사역을 통해서 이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그 주변에 많은 교회가 생겨났다는 거예요. 뭐 골로새, 뭐 라오디게아, 서머나, 버가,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뭐 이런 소아시아 지역을 이 아울르는 이런 교회들이 자생적으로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래서 이 복음이 얼마나 퍼졌든지 다 이게 뭐라 그래? 다 주의 말씀을 듣다. 안 들어본 사람이 없다는 거야. 주님을 믿건 안 믿건 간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안 들어본 사람이 없다는 거야. 그만큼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사람들에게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이 지역을 다 돌아다니면서 전했다고 그래요? 아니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말씀을 전한 거야. 어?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제자들한테 말씀을 전했는데 이 제자들이 어떻게 돼요? 이제 생업도 하잖아. 어? 자, <laughs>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이 말씀을 들은 이 제자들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 말씀으로 살고자 했던 거예요. 제자들이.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니까 뭐예요? 이 생업하고 자신들이 일하는 생업하고 생활 속에 자연적으로 드러나는 거야. 사람이 말 안 하고 살 수 있어? 그치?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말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말을 하다가 결론은 뭐가 나와? 복음이 나오는 거야. 어떤 주제로 말을 하다가 이 사람과 말이 길어지면 끝에 가서는 무슨 말이 나오냐면 하나님 말씀이 나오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오는 거야. 자연스럽게 복음으로 연결되어 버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기 때문에 소아시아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삶의 예배. 이게 삶의 예배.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농담을 하든지 쭉 그 사람이랑 얘기하다 보면 끝에는 뭐가 나와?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하나님 말씀이 나와. 자연스럽게. 왜? 내 생각의 중심엔 뭐가 있어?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게 말씀이 그냥 말하다 보면은 그게 나오게 돼. 자연스럽게 그걸로 연결되는 거야. 무슨 얘기를 하든 간에. 뭐 유행가를 얘기해도 그렇고 드라마를 얘기해도 그렇고 영화를 얘기해도 그렇고 하다못해 농사 짓는 걸 얘기해도 그렇고 어떤 일을 얘기하든지 간에 끝에 가서는 무슨 말씀이 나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나오게 돼요. 그 뭐야? 그런 사람은 그 자신이 뭐가 돼요? 전도자가 돼요. 전도자. 그런 사람들이 이 소아시아 쪽으로 다 퍼져나가서 생업을 하고 생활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그 지역 사람들이 바울은 어디 있어? 에베소에 있잖아요. 에베소에 있어도 그 아시아 전 지역에 복음이 전해져 나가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삶의 예배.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사람들이랑 얘기하게 되잖아. 응? 얘기하게 되면 끝에는 뭐가 나와? 끝에는 뭐가 나와? 복음이 나와. 복음이랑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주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나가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말씀에 귀를 좀 기울여야 돼. 왜 내가 알아야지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어? 근데 내가 말씀에 조금 기울였는데 그때가 생각이 안 나. 걱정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누가 알려줘?
아멘.
성령님께서 알려주는 거야. 성령님께서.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안 듣고 그냥 귀 똑 막아놓고 그냥 있으면은 성령님께서 알려주시는데 알려줄 내용이 있어 없어? 없는 거야. 내가 나의 의지가 있어야 돼. 말씀을 들으려는 의지, 말씀을 공부하려는 의지, 말씀에 귀 기울이려는 의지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성령님께서는 내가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무언가를 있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 속에 뭐가 있어? 그 바탕으로 인해서 그 바탕을 더욱더 견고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와주시는 분이란 말이야. 보혜사 성령 도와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중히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 하게 해주는 거지, 아무것도 안 하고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행동해야 돼요. 행동하는데 그 행동을 더욱더 올바르게 이끌어가고 그 행동이 결과로 만들어지게끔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해주신다고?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그 주님의 길에 맡겨야 돼. 그 길에 가려고 뭐 해야 돼? 열심을 해야 돼. 열심을. 내가 열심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좀 더 노력하고 열정을 기울이고 투자한 데에서 내가 더욱더 애착심을 가지고 더 하려고 하지, 내가 하찮게 여기는 것에 내가 더 마음이 가요, 안 가요? 안 가죠. 내가 중하게 여기는 곳에 내 마음이 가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열심을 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 말씀에 열심을 해야 어떻게 돼요? 내 마음이 그쪽으로 가게 되는 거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열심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그 비율이 더욱더 주님으로 더 가게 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라는 거야. 그 어떤 일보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그 모든 열정이 헛되지 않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 약속을 믿고 늘 언제나 주님께 열심히 우리 주찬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뜻과 그 마음을 알기 위해 우리의 열심이 필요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말씀 속에는 자세하게 나오지 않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했던 제자들처럼 생업과 생활 속에서도 늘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삶의 예배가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언제나 늘 걸어다니는 전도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